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오늘도 시청자 상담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참 답답한 사연인데요. 전화를 주신 아내는 남편하고 혼인생활이 약 한 이십 년 정도 돼요. 아이들도 둘이나 있고요. 그런데 남편이 이십 년, 그러니까 신혼 초부터 지속적이고 어, 아주 끈질기게 그렇게 바람을 피웠던 모양이에요. 아내는 그 남편의 그 외도를 줄여보려고 뭐 화도 내보고 싸움도 해보고 설득도 해보고, 그렇지만 이게 소용이 없고, 심지어는 시부모님들에게까지 알려서 시부모님이 이 아들을 엄청 야단을 쳤는데도 그때는 좀 괜찮은 것 같더니 이게 더 바람 피는 게 지능적이고 아내 눈에 안 띄게 그렇게 집요하게 외도를 했던 모양입니다. 어, 그런 생활을 한 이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아내도 지쳤겠죠. 그래서, 그러, 그래서는 아니고요. 아내가 <laughs> 다른 남자친구가 아마 생겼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남자친구와 같이 밥 먹고 차 마시고 뭐 모텔에도 한두 번 가고 이런 행위를 했는데, 아내는 정작 남편이 그렇게 이십 년 동안 바람을 폈는데도 자기가 알고 있는 거, 목격한 거 외에는 다른 증거가 없어요. 그런데 남편은 아내의 눈치가 좀 이상하니까 아마 사람을 붙여서 동영상도 찍어놓고 사진도 찍어놓고 그래갖고 증거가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들이밀면서 너가 만약에, 어, 이혼을 하고, 어, 재산분할을 포기하지 않으면 이거를 전부 네 친정이고 뭐고 다 돌리겠다. 어, 이러니까 이제 아내가 이제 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어, 재산분할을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각서를 써주고 남편하고 이제 이혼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정말 내가 이렇게 허무하게, 어, 쫓겨나야 되냐 하고 저를 찾아왔는데요. 어떨 것 같으세요? 그 아내의 재산분할 포기 각서 유효할까요? 이게 오늘 문제입니다. 아, 그것에 대해서 우리 법원은요, 명백하게 이 재산분할이라고 하는 것은 재산분할을 이혼 이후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추상적 권리지, 그 금액이나 이런 것이 특정되지 아니했을 때는 구체화된 재산이라고 보지를 않아서 포기 각서를 인정을 안 합니다. 이혼을 하고 나서 포기하는 건 됩니다. 근데 이혼하기 전에, 그러니까 혼인관계가 해소되기 전에 작성한, 어, 재산분할 포기각서는 인정을 안 하는 게 우리 대법원 판례거든요. 그걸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아, 우리 대법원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자 이천십오 스 사오일 결정의 설명을 드리면은요, 뭐라고, 어, 했느냐면요, 어, 우리 민법 제팔백삼십구 조의 이에 규정된 재산분할 제도, 이것은, 어, 혼인 중에 부부 쌍방의 협력으로 이룩한 실질적인 공동재산을 청산하고 분배하는 거다. 그게 주목적이다. 그래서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이 성립한 때에 비로소 법적 효과가 생기는 거다.
그래서 법적 효과가 이혼이 성립한 때, 혼인관계가 해소된 때 발생하는 것일 뿐만 아니고 협의나 심판에 따라서 구체적인 내용, 그러니까 재산분할을 뭐 얼마를 갖고 얼마를 뭐 이렇게 나누고 이런 것이 구체적인 내용이 형성되기까지는 그 범위나 내용이 불명확하고 불확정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권리가 생겼다고 볼 수 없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상적 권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협의 또는 심판에 의해서 구체화된 재산분할 청구권을 혼인이 해소되기 전에 미리 포기하는 것, 이거는 성질상 허용되지 않는다. 이게 아주 명백한 우리 대법원 판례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혼하지 않은 당사자가 협의상 이혼할 것을 전제로 합의하는 과정에서 재산분할 청구권을 포기하는 서면을 작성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어, 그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판시한 거죠. 그래서 이, 이 아내의 경우는 그 재산분할은 이혼 이후에 이 년 내에는 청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이혼하신 지 불과 두 달뿐이 안 돼서 저를 찾아왔기 때문에 다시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많이 안도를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아, 정말 치사하죠? <laughs> 예, 정말 평생 마음고생을 하고 살았는데 어, 잠깐 실수로 어, 책이 잡혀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 되는 이런 절망 속에서 또다시 힘을 얻고 가신 그 의뢰인과 같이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십시오.